본 영상은 유익하지 않으며 유혈이 낭자하는 장면이 많이 노출되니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병을 앓고 있다가 완치가 된 올리바레스. 의사는 그에게 절대로 흥분하면 안 된다고 하며 마음 편하게 바캉스를 떠날 것을 권유하는데, 그렇게 평화로운 어느 바닷가. 올리바레스 또한 이곳을 찾아왔는데요. 웬 이상한 똥물에서 머드팩을 즐기기 시작하는데 벌써부터 머리가 아플 지경입니다. 아무튼 뜬금없이 바닷속에서 등장한 좀비? 좀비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좀비들은 다짜고짜 사람들을 학살하기 시작하는데 진짜 아무런 내용 없이 사람들을 죽이기만 하는데요. 어째선지 좀비들의 공격을 받지 않는 올리바레스. 그렇게 평온을 유지하던 올리바레스가 분노하게 되는 일이 생기는데 그가 듣고 있던 테이프가 고장나버린 거였습니다. 화가 난 올리바레스는 좀비들을 담궈버리기 시작하는데 뭐야 이게. <laughs> 아무튼 어린 소년의 시체를 본 올리바레스. 소년의 죽음에 화가 난 걸까요? 그건 아니었는지 갑자기 소년의 시체를 들고 좀비들을 저 패버립니다.
그렇게 많은 좀비들을 해치우고 마지막 한 마리. 뒤도 안 돌아보고 바다로 도망을 치는데 끝까지 쫓아가서 참교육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laughs> 어... 재밌게 보셨나요? 보는 내내 정말 어지럽지 않을 수 없었던 단편 영화였는데 제가 봤던 영화 중에 이렇게 스토리나 뼈대가 없는 영화는 처음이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상하게 재밌게 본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그나마 덜 잔인한 장면을 모아다가 모자이크 처리한 건데 나중에 시간이 너무 많아서 진짜 할 게 없다 싶으시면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단편영화 잔혹한 휴식이었습니다. 끝!